감기 걸리니까 빨리 씻고 자. 이거 버그 게임 아니야. 특이한 설정. 전설의 게임 아니야.
제이팝 가라오케 헌터스가 안 나와서 서운한 나 유유.
Customize. 이거 웃기지. 제대로 만들기란 불가능에 가까웠다. 충격적인 포즈로. <laughs> 떼쓰기 투구법. <laughs> 인간 배틀. 플레이스테이션. 죄송합니다 투구법은. Synchronize. 개딴. 월척. 진공 변수고 이거 베니마루 기술 아니야, 어? <laughs> 베니마루 기술. 빠른 진행 안 할 거야 이 그지탱이야. 느린 진행 할 거야. 나가! 어? 게임을 음미하면서 무슨 이거 엔딩 못 봐서 병 걸렸어? 엔딩 어?